안녕하세요, 코코아.
코코맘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와, 어떤 이벤트냐? 바로바로 바로바로 로벅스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바로바로 와!
매주 로벅스를 주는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와!
무료 로벅스 주는 이벤트 당첨자 발표하러 왔는데요. 당첨되신 분은 바로바로 이분이에요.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분에게 30 로벅스를 드렸는데요. 제가 영상을 안 찍었습니다. <laughs> 요약에 지금 오늘로 봤을 때 30 로벅스가 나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런 실수라다니. 당첨되신 분 축하드립니다. 코코맘코코 이벤트는 계속 진행이 되고요. 첫 번째, 저희 채널을 공개 구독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룹에 가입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룹에 가입을 해야 로벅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댓글에 참여 이유와 로블록스 아이디를 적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부터 올라오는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데요. 요즘은 코코맘이 만들고 있는 집인데요. 이번 이벤트 기간은 3월 22일 오늘부터 3월 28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이벤트 발표는 3월 29일 날 진행됩니다. 이벤트 전체 기간에 댓글을 보려고 합니다. 대신에 제가 영상 올린 날 댓글을 달아주신 분에게 가산점을 드리려고 해요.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당첨 확률을 팍팍 올려드리겠습니다. 당첨자분은 딱 한 분인데요. 한 분에게 30 로벅스를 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이번에 당첨 안 되신 분들은 다음번에도 기회가 있으니까 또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